프로그램 방송 시간은 정해졌어요? 들떠있는 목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죠. 그보다 고아원에 가서 아이들과 함께 보는 건 어때요? 왜요? 불편한가? 걱정? 방송 직전에 그런 걱정을 해요? 반대로 아이들이 이 방송을 어떻게 바라볼진 궁금하지 않나요? 방송을 본 그들의 반응도 궁금할 테고. 궁금하다면 내가 알려줄 수 있어요. 아이들이 나를 좋아하거든요. 못하는 거 아주 많죠. 하지만 하고자 하는 일은 반드시 해내고 말죠. 자, 이제 준비됐나요? 그럼 토요일에 봐요.